자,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부츠, 부츠 얘기를 잠깐 짧게 좀 해보려고 해요. 작년에, 작년에 오튼 부츠 신었었고 올해는 핸포드라는 부츠예요.
뭐, 뭐 신었어요, 형님? 네. 핸포드.
올해 이제 장비를 선택하면서 좀 한 가지 목표가 있었어요.
목표? 어떤 거요?
어, 모글.
아, 목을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모글 그래서 지금, 지금도 열심히 배우고 있고 아직 잘 타지는 못하는데, 어, 그래서 그 모글을 좀 배워보자는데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장비를 덱 바인딩 부츠를 다 선택을 했는데, 올해 핸포드를 타면서 이제 느낀 게 그 어쨌든 flex가 한 단계 내려갔잖아요.
네, 내려갔죠.
내려갔는데 또 어쨌든 이, 이 부츠도 flex 칠이에요.
네.
어, 만만한 부츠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. 그냥 올라운더들이 쓰기 좋은 정도의 flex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제가 그, <laughs> 그 항상 부츠를 선택할 때 있어서 어떤 브랜드를 선택을 하던 그냥 각 브랜드의 가장 최상 그 가장 위에 있는 라인의 부츠를 그냥 맹목적으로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 이전에요?
어, 그 이전에까지 선택을 할 때.
아,
근데 이제 올해 핸포드를 어쨌든 세-, 선택을 하고 타보면서 느낀 게, 이 우리가 이제 항상 뭐 벽도 타야 되고 뭐 모글도 타야 되고 파크도 타야 되고 뭐 빠르, 빠르게 변하는 슬로프에 대처도 해야 되는데, 이 내 몸에 있는 아주 성능이 좋은 관절 하나를 여태까지 사용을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은 느낌.
음. 네. 아, 발목을?
그렇지. 어, <laughs> 그래서 이 발목을 조금 지금 뭐 엄청 뭐 말랑하게 움직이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존보다 조금 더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한 이점을 좀, 어, 얻고 있어요.
아, 음.
자유로움을 얻었고 좀 움직임에서의 좀 다양성도 좀 얻은 것 같고, 어, 그래서, 어, 저, 이 부츠도 마찬가지로 저처럼 좀 막 이것저것 찔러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, 어, 한번 좀